허위 매물 미끼 상품의 피해자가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계약금을 편취하는 사기에 연루가 될 수도 있으니 아예 전화도 하지 마세요. 공인중개사 협회에서 뿌려준 메시지입니다. 이제 공인중개사를 사칭을 하고요. 아니면 매물에 관심 있는 임차인으로 사칭을 합니다. 공실이니까 비밀번호를 알려달라고 하는 거죠. 이렇게 비밀번호를 알아낸 뒤에 본인이 임대인인 양 가장하여 당근 등 직거래 사이트에 재광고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건 공인중개사가 아닌 사람이 직거래 사이트를 이용해서 다시 광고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임대인인 척을 하는 거죠. 그러고 나서 이제 위조된 등기부등본도 보내주고, 그리고 신분증도 위조된 걸 보내주는 거죠. 대포통장을 불러주고 계약금을 입금을 하면 잠적해버리는 거예요. 추적이 굉장히 어렵다고 합니다. 매물 한 건당 20, 30명의 피해자가 발생하고 있다고 하고, 공인중개사분들도 절대 비밀번호를 알려주지 마시고요. 그리고 중개수수료가 아까워서 자꾸 직거래를 이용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 부동산 거래사고의 80~90%가 직거래에서 나옵니다. 부동산 거래사고가 일어날 수도 있지만 거래를 하실 때는 공인중개사를 이용하셔서 계약을 하시길 바라고요. 너무 저렴하다라고 생각되는 거는